국민들이 정치는 사류, 정부는 3류, 기업은 2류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셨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가 글로벌 기업에 있다가 이렇게 정치 영역으로 와보니 왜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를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이 2016년도에 제가 영입되어서 민주당으로 민주당 당원으로 이제 정치를 시작했는데, 당시에는 혁신의 의지가 엄청 이렇게 높았습니다. 그래서 그때 함께 이제 이렇게 탈당하신 분들도 있고, 뭐 분당의 어떤 거의 그런 지경까지 왔었는데, 그걸 봉합하려 하지 않고 정말 새로운 인물들을 영입하면서 민주당이 혁신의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그 힘으로 네 번의 선거 승리를 했는데, 그 이후에 2020년도 총선 이후에 180석이라는 거대 정당이 되면서 혁신하고는 완전히 거리가 멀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민주당 안에서 다소 다른 목소리를 내는 어떤 의원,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 그리고 이 진보 영역이지만 실제로 스펙트럼을 넓게 할 수 있는 그런 저는 구성원으로 알고 있었는데, 항상 그 안에서는 내 편 아니면 적, 이런 어떤 문화 이런 게 상당히 힘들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 지속적으로 개혁하고 혁신하는데 목소리를 내 왔었는데, 그게 한계에 다다랐다라고 제가 이제 생각을 하게 된 것이 사실은 작년에 검경 수사권 조정 때였습니다. 이 법안의 어떤 내용의 허술함, 또 정말 사회적 약자들에게 치명적이라는 사실, 그리고 이 법안이 통과되고 나서 30개가 넘는 법안들이 조정이 돼야 되고 새로 개정이 돼야 되고, 그런 상황들이 전혀 준비되지 않고 이 법안을 통과시킬 수는 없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민주당 의원님들한테 좀 상의를 많이 했고, 근데 그때마다 돌아온 답은 그 법을 왜 그렇게 자세히 보느냐, 내후년에 총선에서 광주에서 이렇게 불출마라도 할 것이냐라고 많이 물을 정도로. 근데 저는 이 법안의 어떤 내용적 허술함을 제대로 해서 통과를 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는 말씀들을 드렸죠. 근데 그게 어렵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제가 민주당 의원님들을 뭐 한 분 한 분 그렇게 비판할 제가 자격이 있는가는 싶습니다만, 저 스스로 이 법안을 제대로 이제 90일의 안건 조정을 거쳐서 제대로 통과시켜야 되겠다라는 그런 저의 결심으로 저는 모든 걸 그냥 내려놓게 되고 던져버리게 됐었죠. 그러니까 제가 민주당 출신의, 광주를 지역구로 둔 민주당 출신의 국회의원이지만 적어도 이런 내용의 허술함과 절차적 하자를 동의할 수 없다라는 것으로 제가 결론을 내리고 제가 복당 신청을 철회를 해버렸죠. 이 국민의 대의제가 아니라 대통령 제조기구나. 최진석 교수님도 그런 말씀을 똑같이 하셨던데, 이게 국민의 삶과 어떤 뭐 민생은 말로는 민생을 얘기하지만 국민은 안중에도 없구나. 그저 자신들의 어떤 다음 총선에서의 당선, 뭐 출마 이런 것에 너무 함몰돼 있구나. 이런 것을 말로만 들었지 이렇게까지 제가 느낀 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기존의 시스템, 기존의 문화, 기존의 어떤 정치인들을 완전히 익숙한 것들을 버리지 않고서는 새롭게 할 수 없다라는 결론에 내렸어요. 그래서 새로운 신당의 창당밖에 방법이 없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한계에 다다른 이 정치로 인해서 보여지는 부분들은 극심한 사회 분열, 극심한 정말 진영 갈등, 그리고 극심한 포퓰리즘. 포퓰리즘이라고 하는 게 흑백 논리로 표출되는 어떤 걱정과 분노예요. 근데 그것을 이용해서 선동을 하고 국민들을 더 불안에 떨게 하는 이걸 포퓰리즘이라고 하는데 딱 지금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보면 당원 관리 이제 네 가지가 있습니다. 정당 안에서 뭐 이루어지는 일들이 당원 관리, 공천 관리, 그리고 후원 관리, 그리고 정책입니다. 정책 위반. 근데 그 어느 것 하나 투명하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처럼 뭐 밀실공천, 돈공천이 횡행하고, 그리고 돈봉투가 이렇게 날아다니고 전혀 모르죠. 아시나요? 후원금 어디다 쓰이는지 전혀 모르겠는데, 그리고 지금 뭐 민주당이나 뭐 국민의힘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단체 행동하기 위한 또 뭐 광화문이나 뭐 이런 집회나 이런 것 할 때 그 비용들은 어디서 <laughs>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당 내에 어떤 이 국가에서 지급되는 국고 보조금, 또 플러스 국민들 또 당원들이 내는 당비, 또 후원, 이런 것들이 투명하게 관리되지 않는다는 게 저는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신뢰가 바탕이 되지 못하고 이 점점점 어떤 정치권에 대한 불신으로 가게 되는, 축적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당 내에서 다른 목소리를 내거나 이의 제기를 하거나 그러면 공천에 불이익이 온다라는 게 너무나 명확하기 때문에 어떤 이야기도 못해요. 그 안에서는. 그 다음 선거에 전혀 뭔가 공천에 이게 좌지우지 되지 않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진 분들이 있으면 아마 당이 투명하게 운영되고 할 수 있을 텐데, 사실 그런 부분들이 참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당대표의 독단, 또 지도부의 뭐 독재, 뭐 이런 것들이 그 안에서 이 민주적 절차가 전혀 반영되지 않은 상황으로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면 왜 우리가 민주적이지 않았느냐라고 말씀들을 하실 텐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왜 파란 옷을 입고 자꾸 기업 얘기만 하느냐, 파란 옷을 입고 왜 기술 얘기를 하느냐, 왜 당신은 반도체 이야기만 그렇게 하느냐. 너무나 중요한 이야기를 중요하게 해도 중요하게 받아들여지지 않는 문화. <laughs> 그것이 대한민국을 추락하게 하는 큰 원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 정말 국민의 대의제인 이 정당을 바로 세우는 일이 제가 어떤 다른 정당에 들어가서 한번 뭐 공천을 더 받고 국회의원이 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이제 그런 준비를 좀 오랫동안 해요. 대통령만 만들면 돼요. 그러면 국정 운영의 어떤 이 발판이 되는 거고, 그러면 능력이 있든 없든 그 정당 안에서 육성된 지도자가 아니라 그냥 누구라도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사람만 있으면 밖에서 꼬옥이라도 하자, 빌려오기라도 하자, 그런 분이 돼버린 것이죠. 그래도 지금 윤 대통령께서는 노동개혁, 연금개혁, 그다음에 교육개혁 해서 세 방향을 잘 잡고 계시는데 정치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거든요. 국민들께서 보기에 너무 불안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정치 세력들이 육성되지 않고, 그리고 훈련받지 못하고, 그리고 정말 공부도 안 한다는 것도 문제고, 이런 정치 집단으로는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다고 보기 때문에 전혀 새로운 제대로 된 정당의 어떤 출현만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담보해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북유럽이나 또 선진국가들은 이 정치인, 제대로 된 정치인, 정치 지도자를 배출해낼 수 있는 시스템이 있어요. 정당 안에. 그런 정당의 유무가 국가 수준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정당의 역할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거든요. 그래서 그런 정당의 모습이 되려면 가장 먼저 이 희망정치 스쿨, 희망정치학교부터 우리가 시작을 하려고 하는 것이고, 그리고 지금 정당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부패 이런 부분을 일소하려면 인간의 선의에 기댈 수는 없다. 선의의 시스템이 나와야 된다 해서 저희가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하는 정말 투명하고 이 위변조가 불가능하고 또 안정된 이런 시스템으로 정당의 문제를 완전히 없애겠다, 이런 기치를 내걸고 지금 신당을 출범했습니다. 최진석 교수님의 제자, 그러니까 건명원, 해명원, 뭐 기본학교를 통해서 육성된 젊은이들이 기본 우리 창당의 발기인의 기본이고, 그들을 지원할 수 있는 저의 영역의 과학기술, 산업, 경제, 기업 이 영역의 분들이 함께 이제 결합돼서 이 당을 출범을 시켰고요. 그러니까 저와 함께하는 이 과학기술 자문그룹이 100명의 자문그룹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예, 이거를 공개할 수는 없지만 그런 분들과 함께 출범한 정당이고, 그래서 철학과 과학의 만남이에요. 철학을 기본으로 한 과학 정치를 하겠다라고 하는 게 우리 한국의 희망의 어떤 큰 어떤 목표입니다. 그러니까 국민과 이 정치가 너무나 이렇게 괴리가 돼버렸어요. 괴리가 됐다라는 의미는 어떤 일도 정치권에서 국민을 위해서 하고 있지 않다라는 그런 불신이 가장 큰 문제인 거죠. 그래서 정치에 더 실망하게 되고 무관심하게 되고, 그리고 국민들은 더 삶이 피폐해져 간다고 느끼는 그런 악순환, 극심한 포퓰리즘, 그리고 극심한 부패. 지금 정당이 아마 가장 크게 부패했을 것 같아요. 우리 사회에서. 저는 제가 경험한 바로는 돈봉투가 빙산의 일각입니다. 이 시스템을 바꾸지 않고는 저는 정당의 어떤 미래, 그리고 정치의 미래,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정권을 잡지 못하면 그냥 실패했다. 이게 상당한 국민들의 인식인 것 같은데, 정말 그래서 일류대학 못 가면 다 실패한 자식이냐라고 보는 건데, 이 제3당이 출연을 했으나 지금 보면 정의당도 남아있긴 하죠. 3당으로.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 40개가 넘는 정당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걸 다 실패로 보느냐? 저는 그건 아니고 제3당으로서 이제 캐스팅 보터로서의라도 역할을 해야 되는 것 아니냐, 그런 기대를 저버린, 그런 기대에 못 미친 것을 이제 저는 실패라고 보는데, 현역 의원이 없지 않느냐. 현역 의원 많은 양당이 잘 하나요? 거물급이 없지 않느냐. 거물급 많은 총리도 있고 전직 장관도 있고 한 양당이 잘 하고 있냐 이거죠. 문제는 어떤 국가를 향해서 우리가 정당의 역할을 할 것이냐가 분명해야 이 정당의 성패가 이제 갈라진다고 보는데, 저희는 적어도 추격국가에서 선도국가로 가야 된다라는 것, 그리고 기술 패권 전쟁에서 기술 패권 국가로 뚝 서야 된다는 것. 그러려면 국내에서의 정치는 이렇게 이렇게 가야 된다는 사실, 과학 정치, 그다음에 생활 정치, 그야말로 좋은 정치를 해야 된다는 것. 그래서 그 한계를 이제는 건너가자라고 하는 그 기치를 내걸었던 게 우리 정당 한국의 희망의 어떤 가치고 비전입니다. 그 정당의 옷을 입고 나오면 당선될 것이라는 그런 확신이 있는 한 절대로 못 나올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이 이제는 나서야 될 때고, 정말 국민만이 한국의 희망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자금이 어디서 나냐라고 하는데 벌써부터 뭐 삼성에서 도와주는 거 아니냐, 뭐 기업들이 뭐 이렇게 도와주는 거 아니냐 이런 소문을 내는 분들도 있는데, 그냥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1985년 11월 25일 날 입사했잖아요.
그해 12월에 우리 사주라고 나왔던 삼성전자 주식이 1,000원짜리였어요.
예, 예,
근데 그때는 뭐가 뭔지 모르고 1,000원짜리는 제가 구매를 못했지만 그 다음에 5,000원, 10,000원, 20,000원, 30,000원, 50,000원, 뭐 100,000원 이렇게 해서 우리 사주가 계속 발행이 됐어요.
예, 예,
회사 발전이 곧 국가의 발전이라는 그런 인식이 돼 있었기 때문에 진짜 쥐꼬리만한 봉급도 다 반납하고 받았던 우리 사주가 있었는데 그것을 35년 제가 갖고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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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사주, 예,
네, 몇 주라고 제가 말씀 못 드리지만, 근데 왜 제가 몇 주가 있는지 정확히 알지도 못했는데 국회의원이 되니까 이거를 매각을 해야 돼요. 뭐 행안이라든지 국방이라든지 외교, 외통이라든지 이런 데 가면 매각을 안 해도 되는데, 저는 국가 시스템을 제대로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조세를 다루는 기재위로 갔었습니다.
예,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다 팔게 되고 35년 모았던 주식이 이번에 매각을 다 해서 다 그걸 창당 자금으로 쓰고 있습니다.
모아 했던 그거를 그걸 이제 환금해서 그거를 아, 대박, 대박이다.
그래서 누구는 코인으로 어마어마한 이익을 추구하고 그런 보도가 나오는데, 저는 정말 그게 코 묻은 돈입니다.
예,
그게. <laughs> 그리고 개인의 발전과 정말 우리 반도체 기업의 발전과 국가 발전을 함께 견인했던 그런 우리 사주예요.
아, 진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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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우리 사주가 좋은 곳으로 또 우리 미래 세대들을 위해 쓰일 수 있다라는 그 자부심이 있어요. 절대로 10,000원 이상은 하지 마시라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작은 돈으로도 자랑스러움을 가질 수가 있거든요.
예,
그리고 정치에 관심을 갖고 진정으로 응원하는 마음을 가질 수가 있으시다. 지난 4월에 김종인 대표님과 함께 창당 이야기를 하길래 저희가 창당하겠다고 계획을 해온 과정에 있었기 때문에 그 창당에 대해서 물어볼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그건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뭐 특별한 얘기를 한 것은 아니지만, 김태섭 의원은 의원대로 저희는 계획했던 대로 쭉 이제 창당을 할 것이고, 또 서로 가치와 비전이 맞으면 언제든지 뭐 연대할 수 있는 그런 기회는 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인위적으로 뭐 우리가 뭐 세력을 불리기 위해서 그런 어떤 결합 이런 것은 전혀 염두에 두고 있지 않습니다.
음,
예. 그리고 특히 이제 금태섭 의원 쪽은 제가 보기에는 인물 중심인 것 같아요. 뭐 대변인을 영입한다든지 과거에 했던 것처럼.
음, 음,
근데 저희는 가치 중심으로 갑니다. 저희는 그렇게 흔들릴 일이 전혀 없기 때문에 어떤 뭐 거대 당에 흡수가 되고 또 자신의 어떤 당선을 위해서 거대 당의 힘을 빌리고 그런 일은 없을 겁니다. 저는 내년에 제가 불출마를 한다고 해도, 또 불출마를 해서라도, 또는 필요하다면, 그리고 저의 어떤 출마나 당선이나 이런 것은 최하위의 우선순위에 있습니다. 이 정당을 바로 세우고 우리 그 정치인들을 바로 육성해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드는 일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네, 그렇게 흡수되고 그런 일은 없습니다. 세계를 선도하는 부민 강국으로 가는 길, 과학기술 패권 국가. 국내에서는 국민이 잘 살아야 되고 그래야 나라가 강하다라는 말씀드리고, 대외적으로는 과학기술 패권 국가라야 돼요. 그런 나라의 모습으로 가야 우리 미래 세대들한테 꿈과 희망을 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는 정치가 가장 중요하고 지금 정치는 이대로는 안 된다라는 그 국민의 열망에 저희가 희망을 드리기 위해서 신당 창당을 어렵지만 하게 되고 지지를 해 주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